네, 김기식 전 금융감독원장은 국회의원 시절에 피감기관의 돈으로 외유성 해외 출장을 다녀왔었죠. 검찰이 수사를 해왔는데 뇌물 혐의는 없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여행의 대가를 확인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백승우 기자입니다.
19대 국회의원 시절 정무위원회 간사로 활동하며 한국거래소 등 피감기관 돈으로 미국과 유럽 등지로 외유성 해외 출장을 다녀왔다는 논란에 휩싸인 김기식 전 금융감독원장. 비판 여론이 빗발치자 금감원장 취임 2주 만에 사임하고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외유성 출장 의혹에 대해서 어떻게 소명하셨습니까?
성실하게 답변했습니다.
9개월 동안 수사 끝에 검찰이 내린 결론은 무혐의 처분이었습니다. 검찰은 해외 출장의 대가성을 인정할 증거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의 무혐의 처분을 두고 피감기관 돈으로 해외 출장을 가도 대가성만 없으면 된다는 면죄부나 다름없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국민 정서에서 좀 벗어나는 어떤 외유성 출장과 관련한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좀 마련될 필요가 있다.
검찰은 다만 김 전 원장이 자신의 정치 후원금 5천만 원을 민주당 의원 모임에 기부한 이른바 셀프 후원 의혹에 대해서는 정치자금법을 어겼다며 벌금 300만 원에 약식 기소했습니다. Channel A 뉴스 백승우입니다.